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여러분의 클린트 인사드립니다. 예, 또 새로운 주말과 새로운 유월달이 시작됐습니다. 에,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유월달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 제가 오늘 잠깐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카메라를 켰는데요. 지금 이제 북한의 그 하노이 회담 결렬에 대해서 처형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뭐 설이라기보다는 거의 뭐 확정이지요. 근데 면서 이제 뭐 어, 김영철은 뭐 노역형, 뭐 그 이름 비슷한 놈 김혁철이란, 뭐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똑똑한 놈 같아요. 근데 젊은 나이에 그 스페인 대사도 지내고 이제 총살, 그리고 뭐 그 통역 잘못한 년 뭐 해가지고 또 하나 뭐 에, 여자 둘은 뭐 정치범 수용소로 이제 됐다는 이제 이런 그 조선일보발 보도가 있고, 에, 지금 해외 언론에서도 이 조선일보발 보도를 에, 신중하게 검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진짜 문제는 뭐냐면요. 모든 책임은 통치자에게 있듯이 에, 이번에 대한민국 외무부에서, 어, 외교부에서 발생한 일도 에, 한 외교, 외교부 직원의 그 일탈 행위일 수도 있지만 그것을 잘못한, 잘못 관리한 그 상급자에게도 처벌을 해야 된다는 그런 말이 나오듯이, 에, 똑같은 논리로 진정하게 잘못한 놈은 이에 똥돼지 김정은이죠. 지가 잘못한 거지. 그 밑에 사람들이 뭘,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한 것들 에, 전부 그 에, 다른 사람한테 전가하는 지 헤레비 때부터 내려오는 수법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제 독재국가의 에, 통치 수단이기도 하고요. 지 헤레비가 이제 그 박헌영을, 남로당 수괴였던 박헌영을 에, 처형하는 걸 시작으로 해서부터 이제 어떤 에, 처형과 사형의 에, 문화로 에, 길들여진 잘못된 괴뢰 집단이죠. 북한이. 이거 어떻게 국가로 볼 수도 없죠. 대한민국 헌법상으로는 국가로 볼 수, 인정할 수도 없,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 실제 에, 헌법의 문제가 아니고 실제 이들이 하고 있는 행위가 이건 정상적인 국가 집단이라고는 볼 수 없는 모습이지요. 어느 나라에서 에, 외교부 직원이 그 협상이 한번 실패했다고 해서 어, 무슨 아오지 탄광 같은 곳으로 보내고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고 심지어 총살까지 한단 말입니까? 문책을 따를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이제 이렇게 비정상적인 모습을 에, 스스로 보여주는 이런 또 한 번의 계기가 아닌가.
에, 그리고 요즘 똥돼지가 한 이십여일간 그 행방이 묘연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에, 친여동생인 그 해골바가지처럼 생긴 그 에, 김여정이가 이제 하노이 회담 이후에 뭐 러시아 에, 깡통 회담에 또 나타나지 않는 에, 재떨이 수발까지 하던 년이 에, 이런 걸 다 봤을 적에 북한에 좀 심각한 기류가 보인다고 이제 여러 가지 추측성 보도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심하게는 뭐, 에, 뭐 김여정 같은 경우에는 뭐 필로폰 마약 투약설 해서 이제 지금 그 마약을 에, 치료받고 있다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똥돼지 같은 경우는 뭐 혹시 자연사나 돌연사 아니면 지혜랩이나 지혜비처럼 그 이게 집안 내력이죠. 이게 유전병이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심근경색으로 뒤진 게 아니냐, 뭐 이런 추측부터 에, 또 에, 군, 북한 군부에서 최룡해를 중심으로 한 북한 군부에서 예, 쿠데타를 일으켜서 이거 이미 벌써 숙청되거나 제거된 거 아니냐 하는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에, 사람이 자연사나 돌연사를 한다는 거는 꼭 똥돼지가 아니더라도 우리 인간에게 언제나 닥칠 수 있는 위험이 아니, 위험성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에, 저 개인적으로는 쿠데타로 인해서 에, 똥돼지 김정은이가 실각했다는 건 조금 수긍이 안 가는 주장이에요. 왜냐하면은 에, 김정은이가 그 미국에서 참수작전을 논하기 시작하니까 그게 두려워서 에, 평양에 자기 친위대, 자기를 지키는 근위대를 이십만 명으로 더 확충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지금 김정은 하나를 지키기 위해서 평양에 이렇게 평양을 에워싸고 있는 이십만 명의 근위대를 제압하기 위해서는 이게 무슨 연대병력이나 사단병력으로는 힘든 얘기예요. 최소한 군단병력이 일어나야 되는데 군단병력이라고 할지라도 이십만 명에 비해서는 수적으로는 한참 열세거든요. 그러나 이제 전쟁이라는 것이 어디 뭐 수적으로 합니까? 에, 친위대들이 소총으로 무장하고 있다면 군단 병력이 뭐 탱크나 장갑차로 무장하고 밀고 들어간다면 에, 충분히 이십만 명을 에, 제압할 수 있는 있지요. 그러나 이 정도의 움직임이 평양이라는 그렇게 크지 않은 도시에서 일어났다면 에, 미국의 인공위성이 이걸 에, 포착하지 못했을 리가 없죠. 그리고 미국의 인공위성을 떠나서 에, 일본의 그 에, 해상방위대나 그 저 공군 자위대 그 정보기가 충분히 이거 정밀 사진으로 찍어서 평양에 지금 난리가 났다라고 벌써 보도가 나왔겠죠. 이런 그 사진을 겸부한, 예, 이런 사진을 겸부한 예, 보도가 나오지 않은 걸로 봐서는 쿠데타로 인한 그 김정은의 실각설은 좀, 에, 좀 미심쩍다. 좀 가능성이 희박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에, 뭐 자연사나 뭐 어떤 돌연사로 뒤졌다면은 김여정이도 마찬가지고 이 두 남매가 그런 식으로 자연사로 뒤졌다면은 에, 한반도 대한민국 민족을 위해서는 정말 하늘이 준 축복이라고 아니할 수 없죠. 왜냐하면 이 두 남매가 뒤진 것만 가지고도 일단 에, 대한민국 한반도의 통일은 한 오십 퍼센트는 달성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통일의 장애물이 이 김일성, 김정은, 김일성, 김정일의 이 에, 직계 손자요 자식인 이 두 남매가 어떤 그 에, 주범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게 우리의 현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에, 다만 이 두 사람이 또 나타나지 않는 데는 에, 지혜랩이나 김정일이나 에, 김일성이나 김정일이나 수시로 한 번씩 뭐 이십 일, 삼십 일씩 에, 나타나지 않아서 수많은 루머를 만, 에, 만들어지게, 언론으로부터 만들어지게 한 다음 무슨 뭐, 에, 무대에 뭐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타난다는 식으로 짠 하고 나타나서 뭐 자기를 권재를 과시하는, 이게 지금 칠십 년 동안 써오는 이, 이 김씨 일가의 수법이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멀지 않아서 한 오 일 내지 십 일 안에 김일, 김정은이가 또 뭐 짠 하고 무슨 역사의 주인공인 양 나타나는 게 지혜비나 헤레비처럼 이게 칠십 년 동안 써온 방법이니까 저는 이게 예, 맞다고 저 개인적으로 혼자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김여정이의 그, 에, 마약 중독설은 이건 아주 상당히 신빙성이 있는 보도예요. 이거는. 그리고 이제 그 마약 중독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제, 에, 집구석에 처박혀 있다. 뭐 상당히 이거는 김여정이 그 이 해골바가지녀는, 에, 상당히 좀 설득력 있는, 에, 추측이나 혹은 보도 같아요. 예, 이 얘기는 그렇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는 한 오 일 안에 똥돼지가 다시 나타난다, 언론에. 저는 거기에 뭐 제가 십 불 걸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김정은 똥돼지 집안, 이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삼 대 세습. 이제 여기서 제발 끝나야겠죠. 에, 전쟁이라는 수단을 통해서라도. 그러나 이제 이, 이 불쌍놈 집안을 한번 짚, 오늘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짚어보자는 거예요. 우리나라 전통 예법에 의하면 자기의 직계 존속, 뭐 쉽게 말해 아버님이 되겠죠. 거기에 또 이제 더, 또 이제 다음으로 가장 가까운 직계 존속이 누구겠어요? 할아버님이겠죠. 적어도 자기 아버님과 할아버님의 이름에 들어간 함자에 들어간 철자는 다음 세대가 바로 받아쓰지 않는 게 우리의 전통 예법이에요. 돌림자를 철저히 지키는 집안에서는 더더군다나 있을 일이 저 일어날 수 없는 일이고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렇게 이제 이름이 에, 주어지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물론 김일성의 본명은 김성주예요. 근데 자기가 뭐 김일성 장군이고 뭐 스스로 이름을 개명하고 뭐 지가 무슨 에, 솔방울로 폭탄을 만들어서 에, 독립운동을 했다는 이런 개구라를 저 북한 에, 유치원 학생들부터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일부는 아직도 그걸 사실인 줄 알고 있고, 저 대한민국에 있는 한심한 좌빨들조차도 말입니다. 자, 보세요. 그런데 김성주든 김일성이든 간에, 자, 김일성이죠. 그 다음에 누굽니까? 김정일이죠. 지 애비 김일성과 김정일의 일이 겹친단 말입니다. 이거는 제대로 된 집안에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또 김정일과 김정은 사이에서는 정자가 겹치죠. 이거는 뭐예요? 이거 그냥 누가 종이 쪽지에 적어서 이 두 사람의 관계가 뭘로 보입니까 하면은 전부 형제 아니면 사촌. 아, 이 사람, 이 집안이 정자 돌림인가 보구나. 그러면 이 두 사람 당연히 형제 아닙니까? 혹은 형제가 아니라면 사촌이겠죠. 이거 누가 봐도 이런 거 아닙니까? 이런 개불쌍놈의 집안이에요. 애비 이름, 할애비 이름, 손자 이름이 막 뒤섞이는 개쌍놈 집안이라는 거죠. 이런 개쌍놈 집안이 무슨 뭐 민족 주체, 뭐 혈통, 뭐 백두혈통. 자, 백두산 호랑이가 웃겠네요.
이 이름 한, 이름자 하나 쓰는 것부터 제대로 쓰라고 대한민국 좌파 빨갱이 여러분 중에 에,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신 분이 계신다면은 좀 이 개쌍놈의 집안한테 좀 알려주세요. 옛날 조선시대 임금들 이름이 전부 외자였어요. 뭐 예를 들면 정조, 이산 하듯이. 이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다 그래요. 이름을 외자로 함으로써 백성들이 임금의 이름을 쉽게 외우게 함과 동시에 에, 임금의 이름과 감히 겹쳤을 수가 없으니까 임금의 이름이 세 글자가 돼버리면 많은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게 되죠. 왜냐하면 이름을 다 개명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네가 감히 임금과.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수령으로 되면서 북한에서 정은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전부 이름을 개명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지들 나름대로는 조선시대에서 따온 문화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름을 외자로 했어요. 그런 두 가지 이름으로 이름을 임금의 이름을 외우기 쉽게, 또 한 가지는 아무래도 외자로 하면은 예, 백성들과 겹치지 않지 않겠느냐. 주로 세 글자로 쓰는 게 우리 이름의 예, 그런 보통의 유형이었으니까. 그러나 이제 왕족이라 할지라도 왕과 직계 존비속이 형성되지 않으면 이제 세 글자의 이름을 썼지요. 근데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 자식들은 세 글자의 이름을 쓰면서 니네들이 오늘부로 내가 수령됐으니까 나와 나와 이름이 같은 사람은 다 이름을 개명해라. 이런 개 같은 경우가 어딨습니까? 요즘 이십일 세기에. 그리고 이름이나 쓰려면 제대로 쓰지, 할아버지 손자 애비 할 거 없이 막 혼용으로, 이게 개쌍놈의 집안이 아니면 뭐겠습니까? 이런 개쌍놈의 집안을 에, 좋다고 섬기는 에, 대한민국에 있는 그 이런 좌빨들, 여러분 그냥 자기 성씨나 이름이나 똑바로 쓰라고 에, 좌빨 여러분들께서 북한에 있는 김정은이에게 좀 뭐 통보를 하던 좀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만 하겠고요. 예, 들어보시고, 아, 들어주시고 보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의견에 동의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으로 저에게 힘과 용기를 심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 다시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